S펜 활용이 필요한 분이나 게임 디자인 업무 등 멀티태스킹 디바이스를 찾는 분이나 고성능 태블릿을 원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갤럭시 S9 플러스가 34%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해서 현재 81만원대에 살 수 있으니 오늘 무조건 사세요. 망설이다 놓칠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현명한 선택하세요. 자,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갤럭시탭 S9 플러스가 정상가 124만 8,500원인데 무려 42만 9,500원이나 할인되어 단돈 81만 9,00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잠깐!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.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지금부터 태블릿 고를 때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화질입니다. 선명하고 눈이 편한 화면이 기본이죠. 두 번째는 바로 성능입니다. 여러 앱을 동시에 쓰거나 영상 편집까지 가능하려면 강력한 칩셋과 넉넉한 램이 필요합니다. 마지막은 바로 휴대성과 내구성입니다. 가볍고 튼튼해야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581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PC처럼 강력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해 다양한 작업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. 또 선명하고 편안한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영상 감상이나 문서 작업이 한층 더 쾌적하고 편리하죠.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더욱 빠르고 강력해진 S펜 반응 속도 덕분에 필기나 드로잉도 훨씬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돈값하는 갤럭시탭 S9 플러스를 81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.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